부산 문인들의 큰 잔치인 정기총회가 있는 날입니다. 좋은 회장님이 선출이 되셔서 부산의 문학 발전과 문화예술에 큰 영향력이 끼쳐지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기표를 하신 다음에 투표 용지를 적어서 선관위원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문협회 장래를 가늠하는 좋은 자리가 돼서 회원 여러분들이 모두 다 여러 사람을 생각해서 좋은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에 있는 투표함에다가 넣으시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기표소 안에 있는 볼펜 뚜껑을만을 사용해서.
오늘은 정말 마음이 내켜서 버스 타고 기차 타고 해서 현장에 직접 와서 선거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부산문인협회 시인으로서 오늘 총회에 임하여 부산문협 발전에 정말 적합하신 분이 되리라 믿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부산문협이 전국적으로 발전과 나아갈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질 것을 믿습니다.